안녕하십니까, 나이트 아싸 김제국입니다. 이번에 만나보실 이지시그돌이 캐릭은 나이트로드입니다. 나로는 옛날엔 최강의 직업이었는데 링크 없고 유니온도 없고 오차는 이렇게 착용, 공격력 6% 무기, 공격력 6% 엠블렘, 공격력 6% 보조무기, 그리고 적당한 템들을 착용해 no buff 줬을 때 6372입니다. 보공은 145%가 나오는군요. 참고로 이벤트 버프를 소소하게 받고 있습니다. 과연 이 녀석은 얼마나 걸릴지 측정해 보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연습 모드로 진행할게요. 나이트로드 같은 경우는 좀 상당히 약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자세한 건 잡다가 뭐 이야기 해드릴 거고요. 잠깐만. 이때는 진짜 세요. 이때는 진짜 개세거든? 이게 이제 극딜인데 spread throw라고 해가지고 진짜 개세거든요? 그 누구보다도 센 것 같아. 그거는 제가 감히 이렇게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개셉니다. 짱 세요. 그 대신에 문제점이 있습니다. 이제 이게 끝날 거거든요? 이게 끝나면은 노답이야. 이제 끝났는데 아, 큰일 났거든요. 이제 어떻게 잡아야 되지? 참고로 방금 전 상황에서 끝나지 않는다면 저는 나이트로드는 이제 이지시그에서 좀 약한 쪽에, 아, 죽었네요. 좀 약한 쪽에 속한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그러니까 방금 전에 끝내야 돼. 안 그러면 답이 없어. 진짜 나중에 해보시면 무슨 말인지 알 겁니다. 얘가 막 주스탯이 막 제가 원래 제대로 하면은 막 9000 정도 되는데 9000인데도 6000짜리 아델한테 져요. 아니 아델뿐만 아니라 아크한테 뭐 이렇게 좀 적폐랑 비교해서 죄송하긴 한데 아주 좀 그 시기 합니다. 이렇게 때려줄게요. 그 다음에 지금은 그게 안 나왔는데 따까리들 나왔을 때 제가 이제 이거 쓰려고 하거든요. 그 풍마수리검 나왔네요. 이제 이렇게 해서 좀 제거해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나이트로드도 약간은 몸이 좀 약해가지고, 아, 신수! 아, 신수 제거를 어떻게 하죠? 신수 제거가 진짜 힘들 것 같아요. 답이 없습니다. <laughs> 잠깐만요. 신수를 어떻게 잡지? 이거 여차하면은 제 생각에 좀 극딜까지 기다려서 그냥 극딜로 다시 때려서 잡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요. 일단 어떻게든 정리를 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딜이 안 들어가니까. 아, 제발 제발 죽어라 신수. 신수 지금도 안 죽었는데. 아, 신수가 안 죽어주네요. 치사하게. 신수. 참고로 원래는 또 이지시그 제대로 하실 거면은 뭐 Ready to Die 막 그런 스킬도 같이 병행해서 써주는 게 훨씬 좋을 거예요. 아까도 말했지만 순식간에 끝내지 못하면은 답이 없습니다. 지금도 뭐 주변 정리 안 되잖아요. 답이 없어요. 저는 이제 이지시그 할 때 그냥 딜 찍노합니다. 참고로 소소하게 위점프가 있어가지고 이걸로 이제 섀도우 웹인가? 그거 쓰면은 회오리도 피할 수 있어서 뭐 장점이 있긴 한데 글쎄 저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다른 애로 하세요. 다른 애로. 아, 신수를 어떻게 잡아. 신수를. 야, 밀지마. 안돼. 살았다. 아, 신수를 어떻게 잡지? 이걸로 잡아야 돼 이거. 답이 없어. 일단은 반사를 썼기 때문에 신수만 잡은 다음에 일단 이 따까리들은 이제 오른쪽으로 왔으니까 신수만 빠르게 잡고 그냥 극딜로 끝낸 쪽으로 하죠. 신수 잡혔니? 신수 잡혔나요? 아직도 안 잡혔죠? 아, 신수. 잠깐만, 신수야. 아씨, 미치겠네. 야, 신수님 좀 죽어주시면 안 될까요? 일단 버프도 한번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버프 쓰다가 이제 그 피 딸려서 죽을 수도 있으니까 좀 주의하시고요. 죽었네요. 그냥 죽어버렸네요. 신수가 잡혀야지 뭐 딜을 넣을 텐데. 아니, 내가 무슨 스킬을 안 쓰고 있나? 신수야, 신수야 좀 죽어줘라. 신수만 죽으면 끝나요. 신수야, 신수가 본체였습니다. 잡혔지, 잡혔지. 잡혔네요, 잡혔네요. 이제 극딜 준비합니다. 지금 끝내야 돼요. 지금 끝내야 돼요. 아, 신수 또 꺼냈어. 아, 진짜. 아, 신수가 안 죽어. 야, 신수가 죽질 않으니까 뭐 답이 없는데요? 신수야, 빨리 신수야 죽어줘. 신수가 죽질 않아. 아, 그냥 이것도 쓰자. 아, 그냥 다 써, 다 써, 다 써. 신수 죽었냐? 이제 죽었겠죠? 죽은 거 같지, 죽은 거 같지. 근데 왜 아, 아직도 안 죽었습니다. 아직 살아있어요. 자, 신수 1.4 되나? 끝내, 끝내, 끝내. 지금 못 끝내면 답이 없습니다. 지금 끝내야 돼요. 몰랐어. 이때는 개셉니다. 밀리면 안 돼요. 잠깐만요. 지금 끝내야 돼요. 지금 못 끝내면 또 기다려야 됩니다. 이때만 개세요. 내가 뭐 보공이나 그딴 거 필요 없습니다. 아, Q를 눌렀어. 아이씨, Q 눌러서 렉 걸렸는데 어쩔 수 없죠. 야, 이거 써줄까? 나 죽었다. 아, 어쩔 수 없네 이거. 아, 죽었네요. 이제 저걸 어떻게 끝내야 될까? 왜 신수 제거가 안 돼? 제가 솔직히 이런 스펙으로 얘 잡는 건 처음인데, 제가 항상 말하지만 그냥 얘 말고 다른 애로 잡으라고 합니다. 근데 그게 맞네요. 저는 이제 그냥 극딜로 끝내버리니까. 일단 신수 제거가 진짜 힘듭니다. 내가 했던 그 어떤 캐릭터보다 힘든데요, 신수 제거가. 지금도 살아있죠? 살아계시네. 예, 버프도 그냥 재탕 한번 하겠습니다. 제발 신수야. 죽었나요? 아, 됐습니다. 이제 1대1 상황이야. 받겠지만 진짜 안 죽어요. 좋아요. 그래, 풍마수리검을 죽었네. 나 이러다 이거 못 깨는 거 아니야? 9분 동안 때렸는데 못 깨면은 아, 좀 그림 웃겨지는데. 이제 그냥 신수 안 꺼내길 기도하면서 본체에 딜 넣읍시다. 제발 제발 죽어주세요. 포시즌 다 쓰고. 아, 그냥 있는 거 다 쓰겠습니다. 아, 그냥 스프레드 스로 쓸게요. 아, 뭐 이제 다른 거 좀 이제 들어왔을 때 써주는 게 좋긴 한데 반사를 썼네요. 아, 스프레드 스로 쓰자마자 반사를 쓰네요. 아, 스프레드 스로 때 이러면 그림 좀 웃겨집니다. 오케이, 끝내. 그래요, 끝내. 아무튼 그래서 깔끔하게 클리어합니다. 제 부캐 나이트로드로 이지시그를 잡아보았는데요. 극딜로 잡히지 않는다면 저는 진지하게 다른 캐릭으로 이지시그 잡으시길 권합니다. 빠이요.